오늘은 돈이 되는 정보, 정확히는 잠들어 있던 내 돈을 깨우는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안 쓰는 카드 안에서 죽어가던 포인트를 현금화하는 방법인데요. 스마트폰만 있으면 누구나 지금 바로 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단계별로 쉽게 쉽게 살펴볼 테니까요. 꼭꼭꼭 따라해 보셔서 귀중한 내 돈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잠자는 숲속의 공주는 들어봤는데 잠자는 카드 속 현금은 들어보셨나요? 오늘은 바로 이 잠자는 카드 속 현금을 깨워서 진짜 내 돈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살면서 여기저기 만들어 놓은 카드는 많은데 어느 은행에 무슨 카드가 몇 장이 있었는지도 헷갈리고요. 카드별로 그 안에 포인트가 얼마나 쌓여 있는지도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쌓여있는 포인트들을 현금화 시킬 수 있다는 사실인데요. 방법은 의외로 아주 간단합니다. 스마트폰에 어플 하나만 설치하시면요. 카드 안에 쌓여있던 포인트를 현금화 시켜서 내 계좌 안으로 옮길 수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어플 어카운트인포 사용법을 단계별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스마트폰에 어카운트인포 계좌 정보 통합 관리 어플을 설치를 해줍니다. 설치를 완료를 하시고 어플을 실행을 하시면 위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오늘 메인으로 볼 것은요. 휴면예금 조회, 지급, 그리고 카드 포인트 현금화 부분입니다. 우선 휴면예금 조회 지급을 누르시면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동의 안내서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모두 동의합니다를 선택을 해주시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휴면예금 및 보험금이 있으신 분들은 가지고 계신 내역이 나올 것이고 저처럼 없는 분들은 없다는 사실을 확인을 한 후 홈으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어카운트 인포를 이용해 카드 정보 확인 및 카드 포인트를 현금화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아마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일 텐데요. 어카운트인포 어플을 실행을 하시면 내 카드 한눈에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여기에 들어가 주신 후에요. 카드 포인트 현금화를 위한 이용약관에 전체 동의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위임 동의에 관한 페이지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메일 기입란에 본인의 이메일 주소를 기입을 해 주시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카드 정보 조회 시 주의사항이 나올 겁니다. 주의사항을 읽어보시고요. 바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 정보들이요, 쭉 나올 텐데요. 은행별로 내가 가지고 있는 카드들이 총 몇 개인지 어떤 카드인지가 나오고요. 눌러보시면 해당 카드의 상세 결제 내역도 카드별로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포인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포인트를 확인해 볼까요? 포인트를 누르시면요, 내가 가진 카드별로 포인트가 얼마가 쌓여 있는지 또 그 포인트를 다 합한 총 포인트는 얼마인지가 나오는데요. 이 포인트를 현금하고 싶으시면 바로 옆에 있는 포인트 현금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포인트 현금화를 누르시면 서비스 이용 시 주의사항이 나오는데요. 읽어보신 후 아래쪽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아까 확인했던 포인트를 카드별로 선택적으로 또는 한꺼번에 묶어서 몽땅 현금화 하실 수 있습니다. 현금화를 원하시는 포인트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마지막 단계, 어느 계좌로 돈을 받을지 정해야겠죠? 수취 계좌 지정 페이지가 뜨면요, 내가 받을 계좌를 입력 또는 선택을 해주시고요. 다음 버튼을 누르신 후에 현금화 신청 버튼을 눌러주시면 끝! 포인트는 즉시 차감되고요. 해당 카드사에서 실시간 또는 익영업일 내에 내가 입력한 계좌로 돈이 입금이 됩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 외에 어카운트 포인트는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말 그대로 내가 사용하는 계좌들을 이 은행 어플, 저 은행 어플 왔다 갔다 하면서 확인하실 필요가 없이 한 곳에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내 계좌 한눈에 서비스는요, 각 은행 계좌별로 얼마가 들어있는지 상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요. 은행권, 제2금융권, 그리고 증권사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자산 현황 파악하실 때 아주 유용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내 자동이체 한눈에는요, 내가 자동이체를 어떻게 설정해 놨는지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여기선 계좌 자동이체뿐만이 아니라 계좌 자동 송금, 카드 자동 납부까지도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어카운트인포, 정말 편리한 어플 같죠? 오늘은 어카운트 인포로 잠들어 있던 카드 포인트를 현금화하는 방법, 그리고 어카운트 인포의 그 외 몇 가지 기능들까지 살펴보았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지금이라도 쌓아놓았던 카드 포인트 현금화 하셔야겠죠? 남의 돈도 아니고 내 돈인데 손에 쥐어보지도 못하고 떠나보내면 너무 아쉽지 않나요? 참고로 어카운트 인포는요, 스마트폰이 아닌 컴퓨터, 즉 PC 환경에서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서비스는 동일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지만요, 컴퓨터로 이용을 하실 때는 공동인증서를 준비해 두셔야 한다고 하니까요. 이 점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카드 포인트 현금화는요, 여신금융협회에서 운영하는 카드포인트 통합조회 시스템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이 방법도 저희가 소개해드릴까 했지만 이건 저희보다 먼저 소개한 다른 유튜브 채널이 있어서 영상 링크 띄워드릴 테니까요. 가서 시청을 한번 해보시고 어카운트 인포를 이용하는 방법, 여신금융협회를 이용하는 방법 중 어떤 방법이 나에게 더 잘 맞는지 비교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꼭꼭 부탁을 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멋진 노년을 위한 인생의 모든 정보 시니어라이프의 쭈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